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형님들. 물부 보셨나요? 물부 보시고, 안 봤으면 물부도 보시고, 지금은 6시입니다. 시간이 너무 많습니다. 잘 보시고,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쪽지 보고 있으니까 쪽지 존나 날려주세요. 저도 빨리 하고, 중계하고, 밥 먹고 중계하러 가겠습니다. 알겠죠? 자, 지금 뭘 볼 거냐? 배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갈 게 있습니다. 아까 물부에서 때 뭐라고 설명드렸냐면은, 저 똥배 추천해주는 것도 있고, 똥배가 애매한 것들은 다 오바로 돌리라 했고, 그 다음에 배구에서도 갈 게 있다고 했습니다. 어차피 여러분 가봤자 하루에 세 조합은 안 넘어가잖아요. 세 조합도 정말 잘 안 가요. 그죠? 자, 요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10시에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볼게요. 이거는 그냥 학살 게임이에요. 중국은, 이건 이제 좀 널널하게 해도 될 것 같다. 중국은 뭐라 했죠? 트롤님. 설명 들었나? 내가 뭐라 했죠, 중국은? 뭐라고 했노? 그냥 키만 존나 크다. 그게 다다. 뭔 말인지 알겠나? 브라질은 상대는 최고다, 그냥. 부만 설명할게요. 아니, 없다니까. 그냥 키만 존나 크다니까, 그냥. 여배는 잘해. 영배는 말잖아. 남배는 그냥 농구 잘하면 막 센스 있고 막 하면 어느 정도 해줘야 안 된다. 우리나라도 잘한다. 근데 왜 못 올라갔나요? 그러게 말이다. 그 아픈 부분 물어보지 마시고요. 설명할 게 없어요. 오케이? 패스. 아, 패스가 넘어갑니다. 갈 사람 부마가세요. 자, 프랑스하고 폴란드 요거 재밌는데, 프랑스 승에다가 마헨 승에다가 언더 봅니다. 프랑스 승에다가, 마헨 승에다가, 근데 일반승도 배당이 좋다. 프랑스 일반승, 동글뱅이, 일반승 동글뱅이 치세요. 뭐 아시다시피 은가페, 그 다음에 앙투앙, 그 다음에 보에르, 휴식 다 줬다. 개꿀 모드다, 여러분들. 최근 두각을 보내는 친했예제. 혼자서 20득점, 아, 17득점인가? 코봉이지 됐다. 신영석. 그래서 최다 득점 올렸고, 루아티라든지 데룰리용도 다 좋아. 은가페가 너무 세서 그렇지. 그래서 감수는 전혀 안 된다고 보고. 그 다음에 수비는 리베로 로테이션 좀 있었는데, 좀 전체적으로 좀 범실이 많이 나오긴 했었어. 근데 뭐 불안한 부분들은 아니었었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잘 존나게 학살할 가능성이 크고, 중요한 게 이제 폴란드가 될 건데, 폴란드 같은 경우는 이제 부트린이라든지 스지무라 라팔이라든지 포르날, 여기에도 휴식을 줬거든. 근데 무자어라든지 퀼레, 라핀스키 얘네들이 경기력이 별로 좋지가 않았었어. 그래서 그냥 뭐 어차피 경기가 좀 넘어가서 휴식 준 것 같은데 너무 타이트하다 보니까. 근데 얘네 활용은 좋지 않았다는 거는 좀 별로 기대가 안 됩니다. 불가리아가 서브가 안 좋았는데도 수비 실책이 조금 있었었고, 그런 거 봤을 때는 프랑스 공수 밸런스가 좋은 팀을 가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폴란드는 어차피 좀 더 뛰어도 상관없는데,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뭐 좀 다양한 루트에 프랑스를 찍어주는 게 훨씬 더 많고, 폴란드 같은 경우는 약간 스지무라 라팔, 부트리 요 둘이한테 좀 가는 부분들이 너무 좀 그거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프랑스 쪽으로 찍어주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알겠죠? 오케이 바리? 근데 아니에요. 넘어가자. 그 다음 일본 이란 경기, 이 경기 어렵다. 다득점이 더 낫다. 그래서 일본 승만 빼먹을 겁니다. 갈 거면 다득점이 더 나아요. 제가 오바 추천해서 오바만 쏠랑, 뭐 네덜란드도 오바, 뭐 일본도 오바, 뭐 아르헨티나도 오바인데 그 오바 좀 그 5세트 가서 좀 골 잡아주자 그것도 오바죠. 그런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알겠죠? 저배당 경기는 진짜 막 7경기 중에 한 경기 정도 좋고 이런 거고, 나머지는 그냥 좀 뭐고 과감하게 오바나 여기나 뭐 이런 쪽으로 도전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네이션 남자 배구는, 남자 배구도 마찬가지로. 그나마 남자 배구는 좀 배당이 좋다는 점이 있긴 하죠. 이 경기는 일단은 뭐 일본 어쨌든 어렵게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역시 내가 봤던 미국한테 상당히 맞잖아. 그때 내가 왜 일본이 저 정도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했잖아. 1.5 줘도 상관없다고 했잖아. 니시다 유지라든지. 그 다음 켄토 미야오다도 나왔는데도 미야오도 똑같이 점수를 하면서 니시다 없어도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리고 일본은 좋은 게 바로바로 공수 전환이 돼서 리시브 좋아가지고 정점을 잃었고 수비 능력이 상당히 좋죠. 국제대회 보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계속 보면 될 것 같고, 이란은 첫 경기는 내가 마인승을 갔었죠. 둘째 경기는 내가 안 간다고 했죠. 집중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세트 넘어가면 집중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 주전 공격수들이. 털을 좀 밀었으면 좋겠는데 막 그냥 좀 우스갯소리로 그 털쟁이들 많잖아. 그래서 그런 거 모르겠는데 트롤왕제 이거 좀 웃으라고 한 건데 안 웃네. 그게 아니고 집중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그래 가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높이가 뭐 그렇게 높았던 호주도 아니었는데 호주 그게 많이 막히고 후반에 엄청 많이 걸렸어. 걸렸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본 승에 약간 이것도 고반고반하고 오버 쪽으로 보면 되는 그런 경기다 봅니다. 결국 일본이 이길 것이다. 이렇게 보고 1.4 밑이었으면은 뭐 언급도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냥 오버가 더 낫는데 약간 그 느낌이죠. 일본 저번에 3대1 했을 때 내가 오버가 더 빠른 퇴근이라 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때 1.27 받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아르헨티나는 프렌도 하고 하긴 했는데 요거는 이탈리아 승에 마이승이 언더야. 또 그 꼬라지 또 날 수도 있어. 세트마다 점수 안 내가지고 그런 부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기준 다섯 오버 하지 마시고 그냥 이탈리아 나는 학살 봅니다. 학살 보고 보톨로라든지 로마노라든지 레프트 라이트 해줄 사람이 다양성이야. 요거는 정리를 하자면 레프트랑 이태리의 레프트하고 라이트의 다양성이 끝내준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서브는 안 좋은데 목적타가 좋아요. 그래서 나는 이탈리아 승은 배당이 괜찮은 걸로 알고 있는데, 괜찮은 건 아니고 1.30은 한다고 봐요. 혹시 요거 낀 가면 5배나 6배로 올라가는 그런 부분 있으면 요건 안 부러져요. 동배라도. 알겠죠? 그래서 이거 마일승에다가 언더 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하고, 다양성. 그러니까 아르헨티나가 뭐 2점 이긴 했지만은 5세트에 그 6점 내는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이탈리아가 지금 경기를 계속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마일승까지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네덜란드, 호주 이런 거는 제가 뭐 많이 찍고 치우라 하겠죠. 많이만 찍으면 되는 거고, 뭐 분석 따로 필요 없고, 호주는 내게 했잖아요. 옛날에 뭐 에드가도 있고 뭐 그래 했었는데 지금은 30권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냥 못해. 배구 못해. 우리나라보다 조금 잘하는, 그냥 어찌 보면 우리나라보다 못해. 남배 네이션 들어간 팀 중에 그냥 못해. 뭔 말인지 알겠죠? 찍거나 말거나 하세요. 그냥. 알겠죠? 그 네덜란드도 이 정도 솔직히 받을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근데 호주가 원래 10위권에 들어가 있었어요. 호주 아시는 분 작년 뭐 재작년 네이션 배구 계속 보시고 월드리그 보시고 하는 분들 보면은 뭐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근데 멤버도 좋지 않고, 그래서 설명할 게 별로 없습니다. 이 팀들은. 알겠죠? 그래서 고려 볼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 경기는 제일 재밌을 경기. 캐나다 역배 풀엔, 약간 아르헨티나고 그 언제고 그 뭔 경기고, 그 느낌이랑 똑같다. 그래서 이 경기는 다득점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역배 풀엔, 캐나다 풀엔 쪽으로 이렇게 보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둘 중에 한 팀이 셧아웃 날 네, 이거 한번 지켜보세요. 내일 6시 경기인데 셧아웃 날 가능성은 되게 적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세트마다 왔다 갔다 하는 세트마다 실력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이 너무 심각해요.
적중을 밥 먹듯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는 또 독일하고 또 풀세트까지 갔던 부분도 무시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 케냐다는 3연패죠. 근데 지금 불가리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고만고만한 놈들끼리 만났어요. 주포도 없고, 주포 있어봤자 뭐 서른에 더 약간 그 느낌이야. 그 누구야 저기 페퍼랑 약간 IB 기업은행 못할 때 붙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럼 여러분 그건 못 찍는 오바 찍거나 프렌 쪽으로 찍잖아. 그 느낌이 IBK가 대갈 장군이 아니고 전두산이 그 사건 터졌을 때 그때 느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게 조금 나은 게 케냐다가 좀 더 낫다고. 구성 자체가 페퍼는 망조 구성이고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근데 뭐 IBK가 김희진이 있긴 하고 표승주가 있긴 하지만은 막 존나 좋나? 용병이 좋았나? 그런 건 아니잖아, 그지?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개싸움 5점, 그 다음에 역배 프렌드 유리한 게임이다. 이렇게 봅니다. 알겠죠? 한 팀이 뭐 이렇게 한 방에 무너뜨릴 수 있는 부분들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이션은 오바 이렇게 좀 잘 골라가면은 한 3개 묶으면 5배 나오잖아요. 좋은 재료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네덜란드 이거는 건 갈 필요 없고, 이탈리아는 불안하다 싶으면은 뭐 낑꿍 용어 쓰고 뭐 아니면 뭐 일본하고 이탈리아 강승 갈 분들은 뭐 이기긴 이길 것 같아요. 프랑스도 배당이 많이 깎였네 그새. 그래서 내가 좀 빨리 보내는 거예요. 형님들, 큰일 났네. 프랑스 8배짜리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찍으세요. <laughs> 늦었는데 많이 깎였네요. 1.46에서 1.4. 이럴 줄 알고 춘장에서 빨리 보내라고 한 겁니다. 춘장 형말 맞지? 프랑스 1.31로 깎였지? 그럼 한 700까지 떨어지겠지. 프랑스 승 1.31인데 1. 이탈리아 승, 프랑스 승, 일본 승 이거 다 해줄 것 같습니다. 나는. 우리 또 3배 뛰기 좋아하는 형님들은 이거 다 묶어서 가고 뭐 한 개만 낀 거면 그냥 3배 되지 않나? 3.몇 배 안 나오나? 다 해줄 것 같아. 그나마 좀 가능성이 좀 애매한 게 좀 일본이긴 한데 이탈리아하고 이런 건 다 해줄 것 같아. 마이너스 이거 다 마이너스 한번 찍어봐. 일본 빼고. 아니면 3배 좋아하면은 저기 프랑스 마이너스, 이탈리아 마이너스면은 들어온다. 여기다 물바 하나 낀 거면 바로 뭐 4배 넘어가잖아. 3배 뭐 얼마 되잖아. 3.7이나. 그죠? 그래 한번 찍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끝.